다 함께 묵도하시면서 시월 삼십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밤에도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옵시고 또 저희들, 저희들에게 또 잠을 허락하여 주셔서 또 몸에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이른 새벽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하여서 또 성도들을 위하여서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시고 또한 오늘 이 첫 시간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오니 주님 친히 말씀하여 주옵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배의 시종을 성령께서 친히 주장해 주시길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칠십삼 장, 통일 찬송가 오백삼 장 이렇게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칠십삼 장, 통일 찬송가 오백삼 장입니다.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슬픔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쉬없게 하시고 내 주여 어두운 영혼은 곧 밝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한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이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찬송의 가사처럼 때로는 인생의 어려움도 있고 육신의 연약함도 있지만 우리가 믿음 안에 거할 때 오히려 그 환난과 역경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촉매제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게, 이루게 하심을 찬송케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주를 의지하고 주의 도움을 구할 때마다 주님 우리의 신음소리에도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산다고 하지만 때로는 우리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서로 사로잡혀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행치 못하고 넘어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이 시간 주의 보혈로 덮어주옵시고 또한 다시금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 가운데서 온전히 강건하게 되어지고 또한 죄와 싸워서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몸된 교회인 로뎀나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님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주의 은혜를 부어 주옵시고 상한 심령 가운데 주께서 어루만져 주셔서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주 안에서 힘있게 일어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온 성도들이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주를 예배할 때마다 주의 음성 듣게 하여 주시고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들, 또 하나님의 자녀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근래에 또 추워지는 날씨로 인하여서 감기 환자와 몸의 컨디션이 좋지 않은 성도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치료의 강선을 발하여 주셔서 몸의 모든 바이러스와 질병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주 안에서 강건함으로 회복되어져 힘있게 주를 섬기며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로뎀나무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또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국방의 의무를 감당하고 있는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하나님 저들과 함께하여 주옵시고 안전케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국방의 의무를 다 감당하고 또 사회로 부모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타 지역에서 직장 생활하고 있고 또 학업 감당하고 있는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또 멀리 해외에서 유학하고 있는 우리 자손들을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늘 성령 충만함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귀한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로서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의 말씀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같이 나누실 말씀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 사십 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이 년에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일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기브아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러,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베냐멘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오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 가량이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하시고 또 말씀 앞에 머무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가운데 주의 은혜가 있고 회복과 또 치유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사무엘상 십삼 장 말씀을 보았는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람의 수를 의지합니까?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사울이 사십 세에 왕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통치 이 년 차에 블레셋 수비대를 치는 일이 오늘 기록되어 있죠.
어, 블레셋 수비대를 친 사람은 사울 쪽의 군사들이 아니라 그의 아, 아들 요나단이 어, 블레셋 수비대를 공격함으로 말미암아 지금 전쟁을 벌이기 위해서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또 진을 치고 있는, 대치되어 있는 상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사울은 그가 왕이 되었을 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특수 군대를 조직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 절에 나오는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사울이 택하였다라는 것은 마치 수도방위 사령부처럼 자신을 호위하고 또 다른 일을 하지 않고 오직 군사로서만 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상비군을 뽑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중에 이천 명은 자신이 거느리고 나머지 천 명은 그의 아들 베냐민이 거느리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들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수비대를 쳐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 사실을 듣게 되고 믹마스로 몰려와서 이제 서로 싸우려고 대치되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오 절 말씀에 보면 수많은 병거와 말을 모는 마병과 싸우려고 나온 블레셋 백성들이 모래같이 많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당시에 병거는 최신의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십삼 장 말씀 전체를 읽어보면 어, 당시에 블레셋은 이미 철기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철제로 만든 칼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굉장히 어, 군사력이 막강하였는데 당시 이스라엘은 어, 이 칼을 가진 자가 사울 왕과 요나단만 있고 나머지는 제대로 된 철제로 된 칼이 없을 만큼 군사력에 있어서 굉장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사울은 자신이 왕이 되어서 인간적으로 잘 통치해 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이 강한 군사들을 옆에 두고 군대의 힘을 빌려서 백성들을 다스리고 외부의 적으로부터 나라를 방비하면 평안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 상비군 삼천 명을 그가 이렇게 모집해서 어, 또 자신의 힘을 길렀는데 오늘 어, 블레셋과의 그런 싸움을 보니까 어, 그가 어, 여러 가지 병력에 있어서 턱없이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암몬 사람 나하스와 싸울 때 사울 왕이 왕이 되기 직전에 암몬과 싸울 때는 그가 병사를 모집했을 때 삼십삼만 명이나 모집이 되었습니다. 물론 상비군이 아니라 이제 특정한 그런 나라의 위기가 있을 때 모여지는 군 병력이었지만 이 삼십삼만 명이라는 군대의 숫자는 엄청난 숫자이죠.
아무래도 블레셋과 이런 대치되는 상황 속에서 그는 자신의 경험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가 상비군 삼천 명에 또 블레셋과 비록 대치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어, 내가 또 군을, 군대를 모집하면 그와 같은 많은 숫자가 어, 몰려올 것이라고 아마 생각했을 것입니다. 삼 절 후반절에 보면 히브리 사람들이 들으라라고 온 땅에 나팔을 불어서 군사를 모집하지, 모집합니다. 이에 백성들이 길갈로 모여서 사울을 따릅니다. 하지만 군대로 모인 자들이 블레셋 군대의 그 많은 숫자와 무수한 말들과 마병들, 그리고 모래처럼 수많은 싸우러 나온 블레셋 군사들을 보면서 백성들이 싸우러 나왔다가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어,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병거와 또 신의 무기들을 보면서 우리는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없다라고 판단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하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싸워, 숨어서 싸울 의지를 잃어버리는 그러한 백성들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싸우러 어, 요단강을 넘어서 왔다가 믹마스로 왔다가 결국에는 다시금 강을 넘어서 길르앗과 갓 땅으로 도망가 버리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결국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사울의 곁에는 육백 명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모집한 삼천 명 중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도망갔고 또 싸우러 나왔던 수많은 백성들도 어, 그러한 블레셋 군대 병력 규모를 보면서 다 두려움에 떨고 도망가 버렸다라는 것이죠. 얼마나 처참한 모습인지 모르겠습니다. 사울이 왕으로서 보이는 사람의 숫자를 중시하고 또 자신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기 곁에 자기가 편하게 쓸 수 있는 상비군이라든지 그러한 군대를 더 하나님보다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을 그가 잃어버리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나단이 블레셋 수비대를 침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이 발생했, 발생했을 때 그의 마음의 태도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아서 행하였더라면 아마 내용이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어, 그 암몬 사람 나하스의 그 공격으로 인하여서 군사를 모집할 때도 어, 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영의 감동, 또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다라는 그러한 표현들이 어, 사울이 왕으로 등극하는 과정 속에서 반복되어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는 사울의 하나님의 영의 감동됨에, 아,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내리심에, 이런 표현들이 전혀 나오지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그만큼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사람의 숫자나 군대의 힘을 의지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싸움을 싸워야 되는 상황 속에서 어, 사무엘이 정한 기한 칠 일 이내에 어, 오지 않고 그 길갈에서 백성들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그가 하지 않아야 할 행동을 하는 것이죠. 자신은 제사를 어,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변에 있는 백성들과 군사들이 흩어지고 숨고 자기에서부터 떠나는 것을 보면서 그가 권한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어기고 그가 번제를 드리게 됩니다. 어, 그가 얼마나 사람을 집착하는지 보여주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자기 주변의 사람이 떠나면 그것을 어, 본인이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 자기 곁에서 없어지면 자기 힘을 잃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주변에서 다 떠나갈지라도 사울은 왕으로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려고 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의 뜻대로 사람들이 자신의 주변에서 떨어지는 모습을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 자신의 권한 밖의 일을 하고야 맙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결국 이 사건으로 인하여서 사울, 사무엘이 사울이 망령되이 행하였다라고 지탄하면서 이제 그의 나라가 더 이상 이어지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맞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세우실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암몬 사람 나하스와 싸울 때 삼십삼만 명이라는 많은 군, 군사들이 모집되어서 자기 곁에 있으면 승리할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되어진 일이지 그 곁에 많은 군대가 있었기 때문에 승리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 사사시대의 기드온의 삼백 용사를 통하여서 그들이 미디안의 십삼만 오천 명을 상대할 때 하나님 주셨던 큰 승리의 이야기를 아마 사울은, 사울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모든 승리가 사람의 수에 있지 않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사울이 하나님보다 또 사람을 더 의지하고 사람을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려서 그가 넘어지는 모습을 오늘 말씀이 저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따라서 살아갈 때 그것이 우리 인생의 문제를 풀 수 있는 해답임을 저와 여러분이 늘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의 수를 의지하거나 사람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붙들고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승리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같이 말씀 적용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주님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보여지는 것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의 지혜로 살게 하여 주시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라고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주님의 이름 불러가면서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른 새벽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몸의 상태가 좋을 때뿐만 아니라 때로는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을 때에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주 앞에 나와 기도케 하여 주시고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울이 하나님보다도 사람을 더 의지하고 사람의 숫자를 의지하고 힘 있는 사람을 곁에 둠을 통하여서 그것으로 인해서 자신의 신변을 보장받고 자신의 또 그러한 통치력을 행사하려고 했던 그 사울이 사람을 의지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려 넘어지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보게 되어졌습니다.
주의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원하지 이야기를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어떤 것보다 것이 아니라 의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 있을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을 어떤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는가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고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는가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우리에게 의지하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가 어디에서부터 옵니까?
하나님 자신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에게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 아버지께로 옴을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지혜를 부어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옵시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심지를 견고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해 주신 그 지혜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시는 지혜를 의지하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많은 성도들을 붙들으셔서 뜻대로 살아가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주신 지혜로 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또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일하심을 통치하심을 깨닫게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오늘 우리 로뎀나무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나아지는 더욱더 든든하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일학교와 우리 중고등부, 우리 귀한 청년들을 하나님 붙잡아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늘 성령에 민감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옳게 잘 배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모두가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이들을 주님 붙잡으시고 변화를 주시고 다음 세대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이들의 하나님 아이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만 받아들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주일학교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이들에게 말씀의 등불을 주고 자신과 타인의 삶을 고쳐가며 살아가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일학교가 계속해서 발전하고 부흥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이들이 계속해서 또 어, 교회에 올 수 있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붕어빵 전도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주변에 있는 많은 아이들을 축복하고 있고 또 아버지 하나님, 소외된 주민들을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작은 것이지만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주일 아침에 하나님 아이들이 그 시간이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시간임을 그들의 마음 가운데 담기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에 대한 자녀들로 기도하는 아이들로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사역이 오병이어와 같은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사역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다음 세대들이 아버지 하나님 전도함을 받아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들로 가득 찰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다음 시대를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세워지는 귀한 은혜의 역사 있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통하여 교회를 보게 하여 주시고 이 아이들이 교회를 보고 축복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교사들을 주님께서 격려하여 주셔서 하나님 마음 가운데 이 자녀들의 다음 세대의 어, 말씀을 하나님 사랑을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사명을 붙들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임하옵니다. 하나님의 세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지역과 이 땅과 이 나라와 열방을 세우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소그룹 자녀들을 통하여서 예수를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청년회를 주님 축복하여 주옵시고 우리 청년들이 서로 사랑하며 주의 말씀 가운데서 세워지며 아버지 하나님, 각자에게 불러주신 하나님의 그 부름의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 최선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자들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청년들을 주님 더욱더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할 때 어려울 것도 과언일 것과 하나님 그것들이 보여지만 하나님 그것을 넘어서는 주자들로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직장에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 사람들에게 존귀 여김을 받는 사람, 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영생의 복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로 우리 청년들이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취업과 직장과 가정과 결혼과 여러 가지 어, 하나님이 세워야 하는 많은 것들 가운데도 하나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또 하나님의 왕의 자리로 모시는 것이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일 오후 붕어빵 전도를 합니다. 청년들과 함께 할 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지역사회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저들을 또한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귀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우리 다음 세대들도 축복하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에 누가 누가 있든지 하나님께서 음, 정말 이들의 발걸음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전도할 때에 그들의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변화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주님께서 늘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때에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열방을 축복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계속해서 선교의 물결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많은 선교사님들이 힘을 얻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와 우리, 우리가 후원하는 선교사님들 통하여서 또 계속해서 열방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교회를 주님 더욱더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주님을 주님께서 정말 귀하게 여기시는 교회이시고 하나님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교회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더욱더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든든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교회를 통하여 많은 선교사님들을 세워주시고 그 교회 계속해서 확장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더욱더 든든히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정말 자녀들의 마음 마음 가운데 주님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고 사모하고 사랑하는 하나님 주님의 사랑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영광 받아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어, 주신 하나님 마음 가운데 주시기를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기쁨 누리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전도를 자랑할 수 있도록 주님 새 힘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